아, 여기는 제주도 민속보존마을입니다. 민속보존마을. 여기는 역사가 한 오백 년 정도 됐답니다. 오백 년. 제주도 민속보존마을. 여기는 현재 주민, 주민들이 살고 있답니다.
그냥 반갑시다.
반갑수다.
주민들이 살고 있는, 실제 살고 있는 민속 보존마을이랍니다. 민속 보존마을. 아, 반갑수다. 민속 보존마을. 음. 아, 여기는 진짜 똥돼지가 있습니다. 어, 돼지야. 아, 똥돼지가 있네요, 진짜. 모이주는데. 돼지야, 꿀꿀꿀꿀. 꿀꿀꿀꿀꿀. 꿀꿀꿀꿀. 반갑수다, 돼지야. 아, 민속 보존마을. 네. 귤나무도 있고요. 네, 여기도 돼지가 있는 곳입니다. 아, 실제 돼지는 없네요, 여기는. 네. 네. 민속 보존마을이었습니다. 아, 고사리, 고사리, 불고기 구이입니다. 불고기, 불고기 양념구이, 불고기 양념구이에 그 다음에 조껍데기 술, 조껍데기 술입니다. 네. 오늘 점심은 이렇게 푸짐하게 먹습니다. 네. 아, 맛있게 아주 잘 구워지고 있습니다. 네. 막걸리 한잔해서 먹겠습니다. 우도, 우도 가는 우도 도항선을 지금 우도랜드 일 호로 지금 승선하고 있습니다. 자, 우도 섬으로, 섬 중의 섬, 제주도의 섬 중의 섬, 우도 섬으로 가는 도항선을, 우도 도항선을 승선하고 있습니다.
야, 아, 우도, 우도로 섬 중에 섬으로 지금 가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승선하였습니다. 아, 성산포항, 성산, 성산 일출봉이 있는 성산포항에 지금 우도로 가는 여객선을, 예, 타고 우도로 들어가겠습니다.
현재 항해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 성산포 성산항을 출발하여 우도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항구를 지금 빠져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저쪽에 배는 페리오네. 성산포에서 녹동으로 가는 페리오. 아, 굉장히 큰 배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작은 배로, 작은 배로 우도로 가고 있습니다. 아, 아, 우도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아, 바람이 지금, 오늘은 날씨가 좀 구름이 많이 끼고 금방 비가 올 것 같습니다. 예, 그런데, 예, 내일부터는 비가 삼백 밀리미터 비가 호구가 풍랑에 폭우가 온다고 합니다. 그러나 저희들은 오늘 여행 삼 일차 마치고 저녁 여덟 시 오십 분 비행기로 김포공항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예, 오늘까지 여행 재미나게 하다가, 아, 지금 성산포 항을 지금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자, 등대, 등대 보이죠? 네. 아, 네, 드디어 우도, 우도항에 들어왔습니다. 자, 우도항 보이죠? 우도. 소처럼 생겼다 하여 우도라고 합니다. 소가 누워있는 형상이다 하여 우도, 우도랍니다. 자, 우도항에 지금 입항하고 있습니다. 자, 우도항. 아주 아름다운 섬입니다. 청정지역 우도. 우도에는 땅콩이 많이 난답니다. 우도. 아, 우도항에 지금 들어왔습니다. 자, 우도를 함께 또 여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지금 오신 곳 첫 번째 동안경굴 검벌레입니다.
검벌레 해변. 어,
또 이 절벽은 후회벽석이라고 합니다. 우도 팔경 중에서 오른쪽 맨 끝자락 후회벽석 끝자락 정면으로 보시면 저거는 또 고릴라를 닮았다 해서 고릴라 바위라고 부릅니다. 고릴라가 주먹을 쥐고 엄지손가락을 빨고 있는 모습 같아요. 자, 지금 타고 계신 차는 칠 호차고요. 저희가 시간을 주면 시간에 오시면 됩니다. 세 시 오십오 분까지 오시면 됩니다.
우도, 우도 팔경, 우도 팔경 중에 동안경굴. 아, 동안경굴입니다. 동안경굴 현위치 동안경굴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검벌레 해변. 검벌레 해변. 아, 검벌레 해변입니다. 아, 여기는 보트로, 보트로 타고 밑에 해변을 도는 코스도 있습니다. 검벌레 해변. 네. 아, 모래가, 모래가 검은 모래다 하여 검벌레 해변이라고 합니다. 검벌레 해변. 네. 네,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자, 검벌레 해변. 아, 내려가도록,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자, 야, 여기가 검벌레, 검벌레 해변입니다. 모래가, 모래가 새카만 모래입니다.
모래가 따끈따끈해.
네, 모래가 까만 모래라 해서 검벌레 해변. 자, 검벌레 해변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자, 한번 검벌레 해변. 아, 진짜 규암 절벽이 멋있습니다. 아, 경치 멋있네요. 보트를 타고 또 규암 절벽 밑으로 해서 이렇게 가는 관광 코스도 있습니다. 예. 아, 지금 검벌레 해변으로 왔습니다. 네. 아, 해변이, 네. 아, 네. 아, 검벌레 해변입니다. 우도. 우도가 소우자, 소가 누워있는 형상을 하였다 하여 우도. 우도의 검벌레 해변. 네. 아이고, 전경 멋있네요. 아, 아, 멋있습니다. 자, 섬 중의 섬, 섬 중의 섬, 우도, 우도, 우도 해변에 나왔습니다. 여기는 해변이 하얀 모래, 하얀 모래에 팝콘, 팝콘 해변이라고, 이게 모래를 보시면은 팝콘을 튀겨놓은 같은 모래입니다. 한번 보세요. 자, 보이시죠? 팝콘, 팝콘 튀겨놓은 것 같습니다. 모래가. 아, 야, 팝콘 모래라고요. 자, 해변이 아주 팝콘을 튀겨놓은 것처럼 구멍이 뽕뽕 난 모래입니다. 자, 팝콘 모래. 자, 팝콘 모래. 하늘은 잔뜩 구름이 껴서 금방 먹구름이 껴서 쏟아질 것 같습니다. 오늘 관광객들이 굉장히 많이 오셨네요. 네, 자, 오늘 여행 삼 일차, 오늘 마지막 여행 삼 일차로 우도, 섬 중의 섬 우도에 왔습니다. 소가 누워있는 형상을 한 섬이라 하여 우도, 우도라고 합니다. 자, 팝콘섬, 팝콘섬에서 보내드렸습니다. 자, 뭐가 나옵니까? 전복 있어요? 네, 전복 잡아보세요.
아, 보말이 많아요. 네, 보말 잡아서 보말 칼국수 저녁에 먹겠습니다. 네. 아, 여기는 지금 절물 휴양림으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아, 나무가 아주 엄청나게 아람들이 나무가 많네요. 전나무인가? 아, 예. 마지막 코스인데, 여행 삼 일차 마지막 코스인데, 예, 비가, 안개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비를 쓰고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절물 휴양림, 휴양림입니다. 아주 마스크는 벗었습니다. 아, 피톤치드 마시려고. 아, 아, 나무가, 아, 이거 아람들이 나무가 오고 있습니다. 예. 아유, 네. 절물 휴양림, 휴양림 올라가는 곳입니다. 네. 자, 여기는 절물 휴양림 속에 있는 절물 약수터입니다. 자, 절물 약수터, 아주 물이 수질이 아주 좋은 약수물이랍니다. 예, 여기 지정번호 제일 호입니다. 네, 절물 약수터. 네, 약수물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약수물은 꼭 세 번에 나눠 마시라고 합니다. 자, 약수물을 한번 떠 먹어보겠습니다. 아, 절물 약수물입니다. 예, 근데, 자, 약수물을 한번 더 먹어보겠습니다. 아, 물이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예. 예. 아, 물맛 좋습니다.
아, 물맛 좋다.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담아놓고 그냥 내가 가져갈게요.
아이고, 어우, 약수물이 아주, 아, 깔끔합니다. 아주 청정, 제주, 한라산 물입니다. 네, 아, 아주, 아, 절물 약수터. 예. 자, 아유, 물을 또 먹었으니까 또 내려가겠습니다. 자, 휴양림 속으로 한번 내려가겠습니다. 네.
네, 지금 좀 비가 와가지고 우비를 쓰고 왔습니다. 자, 내려가겠습니다. 네, 네, 자, 내려가겠습니다. 네.